최근 우리나라 갑상선암 30배 폭증, 특히 젊은 여성들에게 대폭증했다.
우리나라의 갑상선암 발생률은 미국을 제치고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전 세계 평균의 10배가 훌쩍 넘는 높은 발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 실제 이유만 알아도 갑상선암은 수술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대부분의 암은 세포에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 발생한다. 그래서 위암, 폐암, 간암, 대장암 등 대부분 70대 및 80대에서 많이 발생한다. 암이 산소 부족으로 인해 발병한다는 사실을 알면 짐작할 수 있는 일이다. 그런데 갑상선암은 다른 암보다 평균 30년 이상 젊은 나이인 30대와 40대에서 많이 발생한다. 그런 이유로 지난 30년간 30배가 늘었고 인구 10만 명당 주요 선진국의 10배다. 그러나 갑상선이 다른 장기 조직에 비해 젊은 나이에 많이 발병할 만한 이유는 없다. 본질적 이유 외에 다른 이유가 있다는 얘기다. 그렇다면 갑상선암이 다른 암에 비해 현격하게 젊은 나이에 발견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결론부터 말하면 과잉진단이다. 의사들은 왜 젊은 여성들의 과잉진단을 부추기는 것일까? 첫째, 갑상선을 제거해도 환자가 죽지 않는다. 갑상선은 제거해도 약으로 대체할 수 있으니 죽을 환자의 생명을 살리는 것으로 인식된다. 환자들로부터 원망 들을 이유가 없다. 둘째, 보다 현실적 이유가 있다. 그것은 일단 제거하면 평생 갑상선 호르몬제를 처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젊은 나이에 발견해야 약 처방 기간이 길어진다. 예를 들면 30대에 발견하면 50년, 60년간 약을 처방할 수 있다. 제거할 필요 없는 젊은 여성들의 갑상선을 제거하여 평생 고객을 확보하는 것이다. 하지만 노인들은 발견해도 남은 수명이 길지 않아 몇 년 이상 약을 처방할 수 없다. 젊은 여성을 발견하는 것이 병원 수입에 더 큰 도움이 되는 것이다. 만약 갑상선암도 폐암이나 위암처럼 평생 복용하는 약을 개발하지 못했다면 다른 암처럼 70대, 80대에 많이 발견되었을 것이다. 이것은 의학계의 고도의 계산된 전략으로 볼 수밖에 없다. 이는 다른 암에서도 찾아볼 수 있다. 최근 유방암도 갑상선암처럼 환자가 폭증하고 있는데 주로 젊은 층에서 많이 발견된다. 젊은 층에서 발견되다 보니 5년 생존율 또한 갑상선암 5년 생존율을 따라가고 있다. 그런데 갑상선암 환자가 신지로이드를 처방받는데 유방암 환자들은 타목시펜이라는 여성 호르몬 차단제를 처방한다. 폐경 때까지 처방을 받으니 이 또한 20년 가까이 처방이 이루어진다. 유방암 역시 미국, 일본보다 4배나 더 많은 환자가 확진되고 있다. 유방암과 갑상선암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첫째, 다른 주요 선진국보다 5배 이상 많이 발견된다. 둘째, 다른 암보다 30년 이상 젊은 나이에 발견된다. 셋째, 대부분 평생 약을 복용한다. 넷째, 여성들은 생리통 피임약 유방암을 통해 호르몬제 처방에 익숙해져 거부감이 크지 않다. 최근 갑상선암은 우리나라에서만 폭증했다. 폭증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도 말이다. 이 사실을 통해 현재 확진받는 90% 가까운 갑상선암 환자들은 과거 혹은 다른 나라 같으면 갑상선암 확진조차 받을 이유가 없는 건강한 사람들이다. 좀 더 현실적으로 말하면 지금의 기준대로 확진받은 갑상선암 환자들은 과거에는 암인지 모르고 자기 수명을 다했다는 것이다. 앞서 언급한 바 있지만 2014년 갑상선암 환자 2만 8천 명 중 1만 5천 명이 수술을 거부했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는 사실의 의미를 잘 짚어보길 바란다.
2014년 4월부터 1년 동안의 국내 갑상선암 수술 건수는 2만 8천여 건으로 1년 전보다 35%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암은 특히 갑상선암은 몇 개월, 몇 년 아니 몇십 년을 그대로 두어도 위험에 이를 정도로 진행하지 않는다. 일단 수술 받고 나면 회복할 기회가 영영 없다. 장기를 지켜야 그 상태를 유지하든 회복을 하든 기회가 있는 것이다. 조금도 서두를 일 없다. 혹시 갑상선암 수술 전이라면 앞선 3개 동영상, 그리고 앞으로 게시할 동영상들을 주의 깊게 들어보고 수술 여부를 결정하길 바란다.